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한양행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유한양행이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갔었어요, 그 전에. 자, 여기서 보면은 팔만 사천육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심하게 조정을 또 받았어요. 한 오만 이천 원까지 빠지고 나서 이게 과연 몇 년도였냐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요. 일 년도 안 됐죠. 시월달 정도 됐었으니까 한 육 개월 전 얘기죠. 그렇게 심하게 조정을 주더니 다시 또 살짝 반등을 주고 나서 한 칠만 원 정도 찍고 나서 다시 또 조정을 받았어요. 지금 이 종목 유한양행을 지금 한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 오만 칠천 원 정도의 이 박스권을 어느 정도 항보, 행, 아, 확보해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세게 올렸죠, 지금. 자, 이백오십 일 정도면 한 일 년 정도인데 이게 팔만 팔천사백 원 정도 찍었다. 이게 지금 한 뭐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라면 굉장히 많이 유한양행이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자, 시총이 육조 이천억 정도 되는데 신용이 일 점 이육 퍼센트 정도 들어있다. 피이알이 지금 사십육 정도 나와 있고 피비알이 이 점 칠구다. 이 피비알이 이 점 칠구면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외국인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자, 이 바닥이 이백오십 일 최저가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이다. 그럼 오만 원 얼추 찍고 나서 지금 거의 주가가 뭐 얼마 정도 올라가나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올라갔다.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오만 원대에서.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유한양행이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는지 한번 뉴스를 우리가 조금씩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뉴스는 이건가 봅니다. 지금 오너 없는 기업 유한양행 회장직 신설의 시끌인데 이분이 아마 조카, 손녀네, 손녀. 자, 이렇게 지금 유한양행에 대해서 굉장히 말이 많아짐으로써 주가가 굉장히 반등을 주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유한양행은 지금 십오 일 서울 동작구 본사에서 열린 제 백일 기 정기주주총회에서 이 같은 내용의 정관 일부 변경 건을 약 구십오 퍼센트 찬성률로 통과시켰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게 한마디로 얘기해서 좀 민영화를 좀 세게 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유한양행의 회장에 올랐던 사람은 창업주 유박사와 연만희 고문 두 명뿐이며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에 회장직에 오른 이는 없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과연 이 고유일한 유한양행 창업주 이렇게 나왔거든요. 유한양행에서 제공을 했다. 이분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이 기업의 이 오너분들이 앞으로 이 마인드가 이런 유한양행 정도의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식에게 이 기업을 물려주고 있지 않다. 솔직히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물려주고 싶으면 어떠한 일을 하냐면 자기 지분을 좀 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지분의 몇 퍼센트 정도밖에 안 줘요. 그리고 나머지 지분은 다 국가에다가 다 기부하는 거죠. 이런 게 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앞으로 굉장히 많은 이런 어, 기업가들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유한양행의 최대 주주는 평소 장학사업을 펼쳐온, 이 장학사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는데 어, 돈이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학생들이. 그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베풀고 있다. 이런 장학사 사업을 많이 하고 있다. 유박사의 세상을 떠나면 전 재산을 기증한 유한재단과 유한학원이다. 이 전 재산을 기증을 했다는 거죠. 지금 앞으로 이렇게 유한양행에 대해서 우리가 최소한 어, 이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오너들이 지난해 말 기준 유한재단은 십오 점 칠칠 퍼센트, 유한학원은 칠 점 칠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천구백이십육 년이죠. 아, 거의 이제 백 년 정도 됐네요. 주주총회가 백일 회 정도 했으니까 백 년이 넘었네요. 자, 설립된 유한양행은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전문 경영인 체제로 운영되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오늘 신의 한 수라고 볼 수가 있고 팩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전문 경영인, 이 전문가들이 경영을 해야지, 이 제약이나 바이오 쪽에 아무것도 모르신 이 분이 단지 부모가 창업주다, 부모가 이 최대 주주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만약에 회사를 맡았다. 그렇다면 한 방에 예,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 앞으로 이런 것들을 어떤 체제로 운영되면 이 사회를 중심으로 주요 의사결정을 내리고 있다. 이 사회 구성원은 사외이사 수가 사내이사보다 많으면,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회, 이 외자가 이 바깥 외자거든요. 이 바깥에 있는 이사, 그러니까 바깥에서 어떤 업무를 하, 다 본업이 있는 분이 유한양행의 이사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사내에는 안내자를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안에서 어떠한 유한양행의 무엇은 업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고 있다는 거죠. 보다 많으며, 이 그러니까 사내이사는 예를 들어서 뭐 세 명이 있다, 세 분이 있다. 그런데 사외이사는 이십 명이 있다. 이런 식으로 기업이 가야 된다는 거죠. 감사위원회 제도 등을 두고 있다. 감사가 굉장히 중요한 거지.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떠한 이 감사를 하고 있다. 이런 거. 앞으로 이런 마인드 체제로 가야 되나요? 전문 경영인 체제로 운영해 나가고, 두 번째는 이 사내이사보다 사외이사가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감사, 이 어떠한 것들을 우리가 디테일하게 검열을 할 수 있는 이런 유한양행의 이 모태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도 굉장히 좋은 반응을 줘서 한 바닥이 얼추 한 육만 원에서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차트를 한번 딱 봤을 때는 유한양행이 지금 아, 여기서 팔만 사천육백팔십 원을 한번 찍었는데 이 가격대를 아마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한 십만 원 정도 찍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주식수가 많지가 않아요. 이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이 팔천만 주 정도 되거든요. 근데 뭐 유상증자나 무상증자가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이 신용이 의외로 많이 들어와 있다. 일 점 이육 퍼센트 정도, 외국인도 이십 퍼센트 정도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지금 주가가 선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헤지펀드에서 지금 유한양행을 좀 건들고 있나요? 제이피 모건하고 모건 스탠리 쪽에서는 건들고 있지 않고, 자, 지금 골드만삭스, 아, 역시 골드만삭스에서 유한양행을 두 달째 연속 매수하고 있어요. 헤지펀드에서 뭐 뭔가 기업에 대해서 좀 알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한양행의 파이프라인을 우리가 한번 조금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렉라자라고 있는데 이 차 치료제 국내 출시 이렇게 나오고 일 차 치료제 다국가 임상 삼 상이 나왔고 병용 요법 일 차 치료제 다국가 임상 삼 상이 나왔어요. 지금 병용요법 이 차 치료제 다국가 임상 삼 상이 또 나왔다. 여기서는 폐암에 관련된 거죠. 이 폐암이라는 게, 어, 유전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폐암이 걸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술 담배 안 해도, 아니, 술보다는 이 담배를 안 피워도 폐암에 걸릴 가능성이 거의 삼십 퍼센트라는 거죠. 근데 담배를 피우면 거의 칠십 퍼센트의 폐암이 걸릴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뭐 가정집에서 가스 뭐 이런 거, 이 요리 같은 거 할 때도 이 폐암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환기를 자주 해야 되는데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이 폐암이 굉장히 좀 앞으로 문제가 제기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중국에서 계속 이 미세먼지인데 이 미세먼지 안에 이 화학약품 뭐 등등해서 안 좋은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걸 계속 우리가 호흡을 쉼으로써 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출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저쪽 이 태백산맥을 넘어서 강원도 쪽으로 많이 이사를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고 배가 고프니까 지금 일을 해야 되거든요. 일자리가 서울하고 경기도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리고 또 충청도 이 서쪽이 또 아산 쪽이 이쪽이 또 일자리가 또 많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중국의 항사가 계속 오기 때문에 우리 인구의 한 이천만, 천만, 뭐 한 이천오백만 명은 이 폐암 환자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뭐 오래 살겠다고 백이십 살까지 살겠다고 강원도 가서 살 수는 없잖아요. 돈이 있는 분은 살겠지만은 근데 대부분 이 미세먼지 때문에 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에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칠십 일 정도는 미세먼지에 고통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마스크와 이 안경을 항상 착용을 하시고 다녀야 된다. 이 유한양행의 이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의 이 팩트와 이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면은 지금, 어, 유한양행 한 십만 원 정도 이상 찍을 가능성이 있다. 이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래 대금이 지금 백만, 천만, 억, 십억, 백, 삼백육십억 정도네요. 거래량은 천만, 십만, 사십칠만 주 정도 터지고 있는데 언젠가는 한번 크게 터질 가능성이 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 사 분기를 보면 이 매출액이 일조 팔천억 정도 나왔어요. 아, 상당히 많이 올랐네. 이천이십 년도보다 약간 계속 지금 우상향으로 매출액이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보면 이조 정도 찍는데 여기서 좀 뭔가 호재가 한번 나와줬으면 음, 좋겠습니다. 자, 일조 팔천억에 천팔백억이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네요. 그래도 이 알앤디가 상당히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많이 매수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알앤디의 매출액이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상당히 좋은 얘기죠. 자, 그리고 약품이 거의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 주요 제품이 시장 점유율이 한 육 점 육공 퍼센트인데, 뭐 유한양행 하면 이름 있는, 어, 제품들이 굉장히 많죠. 컨센서스를 우리가 봐도, 자, 여기서 보면은 팔, 적정 주가가 팔만 사천 원 정도 나왔어요. 아, 이거는 좀 적게 잡아가지고, 아, 역시 십만 원 잡았네요. 엔에이치투자증권, 그 다음에 유진투자증권에서는 십일만 원 정도 잡았어요. 이 정도면 뭐 굉장히 훌륭하다고 보고 있고, 칠만 원에서 거의 팔만 원, 구만 오천 원 이 정도 잡았는데 거의 얼추 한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유한양행의 이 목표 주가를, 적정 주가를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증권사 이 리포트, 이 보고서를 요약해 놓은 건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이걸 봤는데, 로열티의 첫 타자, 로열티를 좀 나오고 있네요. 어떤 뭐 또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지. 자, 그리고 이 키움증권에서 목표 주가가 이 구만 원 정도 잡았네요. 이 매수를 잡았는데, 이 매수, 이 매수를, 어, 투자 의견 매수를 애널리 잡았다고 하면 목표 주가 구만 원이다. 이것은 한 일 년 안에 이 가격대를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럼 대부분 뭐 팔만 삼천 원, 구만 오천 원, 구만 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팔만 삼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까지는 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 대한민국 주식 투자는 오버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오늘은 유한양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